후보 성명을 가나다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문수, 안철수, 한동훈, 홍준표 2차 경선에 진출하신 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사진단 설설설입니다. 국민의힘 1차 예비경선을 보고서 국민의힘은 놀란 반면에 더불어민주당이 빙그레 웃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찬성과 반대가 2대2 구도로 나왔는데요. 이 구도가 많은 분석과 예측을 낳고 있습니다. 이번 경선에서 사실상 세 자리는 고정석이었습니다. 가나다 순으로 보면 김문수, 한동훈, 홍준표 후보가 일찌감치 자리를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나머지 한 자리를 누가 차지하느냐 하는 싸움이었습니다. 안철수 후보와 나경원 후보의 대결이었고 대부분 정치평론가들은 나경원 후보가 남은 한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지난주 일요일에 나간 이 설설설에서도 홍석준 계명대 특임교수가 자신있게 나경원의 입성을 점쳤습니다. 하지만 이변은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안철수 후보가 마지막 자리를 꿰찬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1차 예비 경선 여론조사는 100% 국민 여론조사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역선택을 방지하기 위해서 민주당 등 진보 진영 유권자들의 참여를 차단하고 국민의힘과 무당층만 참여를 허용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여기서 탄핵에 반대하는 응답자들이 김문수, 홍준표 후보에게 표를 몰아주면서 나경원 후보가 피해를 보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 후보는 그동안 윤석열 전 대통령과 개별 면담을 하면서 방탄그룹에 눈도장을 찍어왔습니다. 또 드럼통에 들어가는 퍼포먼스로 민주당 이재명 전 대표를 공격하면서 강한 지지를 받아왔기 때문에 의외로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결국 무당층이 탄핵의 강을 건너라는 명령을 했다고 봐야 할 겁니다. 이제 27, 28일 이틀간 2차 예비 경선을 합니다. 2차 경선에서는 국민의힘 당원 투표 50%와 일반 국민 여론조사 50%를 반영하게 됩니다. 이 대목에서 민주당이 웃고 있는 겁니다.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당원들의 표심을 자극하기 위해서 탄핵을 두고 치열한 공방전이 벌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대부분 평론가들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지겹고도 지겨운 탄핵의 강에 푹 빠지게 됩니다. 찬탄 반탄이 딱 절반인 2대2 구도를 형성하면서 탄핵의 강을 건너기가 어렵게 되는 겁니다. 바퀴가 앞뒤로 따로따로 구르는 자동차 형상입니다.
국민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긴 탄핵이라는 과거를 두고서 한없이 물고 뜯는 소모적인 정쟁이 예상됩니다. 국민들의 가슴에 상처가 될 일을 그들은 표를 얻기 위해서 당당하게 공격하고 또 방하느라 미래고 비전이고 내놓을 시간이 있을지 걱정입니다. 또 키높이 구두라든지 보증속옷, 가발 논란, 유권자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대권 후보들에게 국민이 보고 싶은 것은 미래 비전일 겁니다. 우리 경제의 목을 조여오고 있는 세계 경제 전쟁에 어떻게 대처하고 국가를 어떻게 통합하고 경영하겠다는 그랜드 플랜을 보고 싶어하겠죠. 탄핵의 강에 빠져서 과거에 허우적거리느라 비전조차 제시하지 못하면 좋아할 곳은 어딜까요? 바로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이미 저만큼 앞서가고 있으니까 여유롭게 비전을 쏟아내며 정책 정당 이미지를 강화해서 국민의힘과 차별하려고 하겠죠. 국민들, 특히 중도층과 일부 보수층까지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저 사업부가 이재명 전 대표의 발목을 잡아주기를 기다리는 천수답 형태의 전략으로 대선을 치를 수 있겠습니까? 최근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대표 지지율이 무섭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예비 경선에서 그야말로 자해적인 과거 지향적 싸움에 몰입하게 된다면 과연 국민들이 표를 줄까요? 그런 정당과 후보를 믿음직스럽게 생각할까요? 더불어민주당은 느긋하게 즐겨도 되는 상황입니다. 요즘 민주당의 중도 흡수 전략 참 무서울 정도입니다. 이재명 전 대표가 최근에 보수 논객들과 식사를 하면서 의견을 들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보수 논객들은 상당한 고정팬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의견을 듣는 모양새지만 사실 의견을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수 대표 논객들을 만났다는 그 사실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사진 한 장이 상징하는 바가 큽니다. 이 전 대표의 우클릭이 상당히 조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또 이재명 전 대표를 집요하게 공격하던 나경원 의원이 빠진 것도 민주당에게는 호재입니다. 이에 비해서 국민의힘은 중도층을 흡수하기 위한 진보 정책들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내 경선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비 경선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보여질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뇌가 필요하지만 그런 모습을 보기 힘듭니다. 탄핵이라는 과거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느라 미래 비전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지지율 격차는 더욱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보수층에서 한덕수 대망론이 더욱 힘을 얻게 되고 국민의힘 후보들의 본선 경쟁력은 갈수록 더 떨어질 겁니다. 이미 국민의힘 내부에서 한대행을 옹립하자는 국회의원이 절반을 넘었으니까 이 부분이 핵심 쟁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한덕수 대행과 단일화에 어떤 스탠스를 취할 것이냐를 두고 경쟁을 벌일 수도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24일에서 26일까지 4인 토론회를 벌인 뒤에 오는 29일에 2차 예비경선 결과를 발표합니다. 여기서 과반 득표자가 나오면 대선 후보로 확정이 되고 과반 득표자가 없으면 30일에 양자 토론을 거쳐서 다음 달 3일 열릴 전당대회에서 결선 투표를 통해서 후보를 확정하게 됩니다. 국민의힘이 과연 탄핵의 강을 건너서 당명대로 국민에게 힘을 전해줄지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설설설이었습니다.